한 입만!
왜 먹을 때 눈 감나요?
저 먹을 때 눈 안 감는데요? 먹을 때 눈 안 감습니다.
외쳐 우진가투! 우진가투 한번 물어볼까? 요거는 물어볼 수 있지. 우진가투 근데 세팅하는데 십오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우진님 종게임 하실래요?
화면하죠? 좋은데요? 갑시다.
건들 외쳐 우진가투!
좋습니다.
한글 패치하라고요? 한글 패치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한글 패치 하셨어요?
아니 그거 어떻게 알려줘야지 하지.
아니, 그거를 그냥 하실 수가 있어요. 그냥 네이버에 그 피크 한글 패치를 검색하시면은 거기에 방법이 친절하게 다 나와 있어요. 아시겠어요?
알면 대답을 했겠죠.
덮어쓰기 하면 돼요. 붙여넣기 하면 돼요.
네. 끝.
끝.
최대야하.
아, 아, 아. 들리시나요?
외쳐 우진가투.
아, 네, 안녕하세요.
근데 그거 한글 패치도 해야 돼요, 우진님.
저 아까 까먹었어요.
이거 어떤 거 눌, 어떤 거 눌러야 되나요?
그 한글 패치는 경호가 아까 해봐가지고 경호가 잘 알려줄 거예요.
아니 아니 저는 지금 저는 저는 잘 모르고.
저 화장실 빨리 갔다 올게요.
경호님?
우진님 그 네이버에 피크 한글 패치라고 한번 쳐보세요. 압축 푼 폴더를 열어두시고요. 그 집 같은 거 있으시죠?
못하는 거 컨셉이지?
반디집이나 알집 이런 거.
어, 알집 없는데.
없어요?
예. 알집을.
반디집을 그러면 다운 받으시겠어요?
반지집이요?
반디, 반디집, 반디집.
<laughs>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으니까.
우진님.
네.
방송 세팅은 누가 하셨어요?
방송 세팅 제가 했습니다. 오래 걸렸죠?
와, 대단하시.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유 있게 하면 되니까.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네, 천천히. 시간 많으니까요.
음,
시간 많으니까.
네.
천천히.
네. 한 삼, 사천 분 정도 이제 기다리고 계신.
<laughs>
편하게 하세요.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와, 됐습니다. 와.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맞죠. 우진가투!
오늘은 햄버거 두 개만 소소하게 많이 안 먹어요.
우진아, 남친 생겨서 다이어트 하냐?
남친 생겼으면 했겠냐? 걔랑 같이 처먹었겠지? 목보우진님 백 개.
먹보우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우진감 맛있게 한입 먹었죠.
한 입만 햄버거 모짜버거예요. 모짜버거 보이시나? 모짜버거. 음.
왜 먹을 때 눈 감나요?
저 먹을 때 눈 안 감는데요? 먹을 때 눈 안 감습니다.
크게 먹... 응? 아, 아, 그거는 입 크게 벌리면 찡그려서 그냥 눈을 감는 게 아니라 찡그릴 때, 입 크게 벌릴 때 인상을 쓰는 거야, 인상. 인상 쓰는 겁니다. 예. 그냥 평범하게 먹으면 안 감을걸? 근데 많이 못 먹어, 그러면. 한 번에 많이 먹어야지. 한 입만. 음! 맛있어. 음. 제가 햄버거 좋아해서 그래요. 음. 맛있구만.
두진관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브금이랑 안 어울리는 먹방이네요. 키읔 키읔 키읔.
제가 치즈를 좋아해서 더블. 음? 맛있구만.
박정무어 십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전투 삼 종 제발.
그건 절대 안 씁니다. 제가 감지 말고 치즈 스틱을 좋아해요. 치즈 스틱. 치즈 스틱. 어디 아프나 두 개만 먹네. 안 아픕니다.
먹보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책상 아래 버거 숨겨놓고 몰래 안 먹어도 되니까 더 꺼내 얼른.
음.
그냥 우진갓 이뻐영 풀캠 정말 야무지당 리으리은 키읔 키읔.
깜사링.
시속먹방의 황제 서도일이랑 햄버거 푸파 대결 가자.
합방은 조금 천천히. 합방은 차차 천천히 진행하겠습니다.
블리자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다 먹었다.
근데 햄
은밀한 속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늘따라 더 이뻐 보이는데 혹시 머리 감으셨나요?
티나? 오늘 머리 감고 왔어요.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안녕. <laughs> 먹방 요정들 안녕. 이제 가도 돼. 진짜 가. 왜냐면 나는 나 할 걸 해야 하기 때문에. 안녕. <laughs> 자, 개미털기 들어가자.
우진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공공입니다. 공공.
아, 저 구력인데 말을 좀 편하게 할까요, 저희?
아, 편하게 편하게 하세요.
아, 오케이. 우진이도 말 편하게 해. 응. 같이 협동을 해서 등산을 해야 돼요. 산을 타야 되거든요.
음.
네, 출발해봐요.
네, 여기 여기
와.
조심히.
조심히 차근차근.
조심히. 네, 차근차근. 서로 도와주면서 가는 거예요.
성광 하게 말고.
도와주면서.
어, 그래서 개인 행동하면 안 돼요.
네.
협동 게임입니다, 이거.
네. 잠깐, 잠깐, 우진가 안 온다. 자꾸. 아니, 우진가.
아, 가는 중, 아, 가는 중이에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조심, 조심. 아니, 점프하면 안 된다니까, 이 양반아.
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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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야야야야야, 점프하면 안 된다니까.
아. 일단 여기서 쉬, 잠깐 쉴까?
자리에서 한번 쉬어야 돼.
아니, 아, 저 미치겠네. 아니, 어, 맨, 맨 밑까지 내려왔어. 아니.
왜, 왜, 왜?
나 죽었어.
오!
우진간!
<laughs> 나 죽었어.
우진이 다쳤어?
데려올게, 데려올게, 잠깐. 데려올게, 데려올게. 잠깐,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아니! 아!
어머야!
야, 쟤도 뒤진 것 같아. 누리야.
야, 버려, 버려. 자, 저, 저 믿으세요?
예.
예.
저 믿으시죠?
예.
네. 아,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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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누리야, 누리야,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나 살려줘!
잘 가랑.
진짜 벌레 같다, 저 새끼.
진짜 뭐,
죽었어, 경호?
어, 죽었어, 뒤졌어.
뭐하냐?
뒤졌어.
죽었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진짜 뭐,
죽었어, 경호?
어, 죽었어, 뒤졌어.
뭐하냐?
뒤졌어.
죽었어?
<laughs>
야, 야!
야, 누리야.
야!
야, 쟤 둘이 바본 게 뭐하냐, 야. 뒤졌어.
죽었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우진가 또 죽었어?
오, 진짜 이 인간이가, 어, 인간이가 아니야, 인간이가.
<laughs>
와, 진짜.
<laughs> 아니, 와, 둘이 진짜 개벌레네, 그냥. 와, 와, 진짜 뭐하냐고 바로 낙사하는 거.
와, 아니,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하냐? 이러고 바로 떨어져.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laughs>
뭐하냐고 번지하는 게 개웃기네. 아,
아, 잠깐만, 배 아파.
아, 미치겠네.
아, 이거 빨리빨리 살려주세요, 좀.
아, 예.
아, 기다리느라 지친다, 지쳐.
빨리 좀 살려봐요.
아, 예, 알았어요. 좀 가만히 좀 계세요.
예, 기다려보세요.
지친다, 지쳐. 어? <laughs> 빨리 투컴 할게요. 내가 진짜 불안한 게 뭔 줄 알아? 나 이거 세팅도 진짜 힘들게 했거든? 근데 투컴 세팅 오케이 함? 아, 난 그게, 난 세상에서 제일 불안해. 그 컴퓨터를 사는 거보다 그 투컴 세팅, 하... 남친 불러. 있어야 부르지. 씨.